안녕하세요. 지니 리뷰입니다. 추천 top5 순위부터 알아봅시다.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더보기 링크 확인해주세요. 2022 캠핑의자 추천 top5 순위입니다. 5위입니다. 5위의 장점은 작은 가방에 다 들어가고 가볍다는 것입니다. 5종 세트의 이 가격이라서 정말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5위의 단점은 등받이가 직각이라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4위입니다. 4위의 장점은 의자 등받이 뒤쪽에도 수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옥스포드 원단이라 탄력적이고 내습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4위의 단점은 무겁고 길다는 것입니다. 3위입니다. 3위의 장점은 가격 대비 성능이 튼튼하고 좋고 옆에 주머니 있고 소품 공간 있어서 좋다는 것입니다. 3위의 단점은 컵홀더가 없어서 아쉽다는 것입니다. 2위입니다. 2위의 장점은 부담없는 카키 컬러 추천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음료가 쏟아지거나 오염 시에도 청소가 쉽다는 것입니다. 2위의 단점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1위의 장점은 어른이 앉기 딱 좋은 캠핑의자입니다. 게다가 튼튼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것입니다. 1위의 단점은 어깨 위로 받쳐주지 못해서 목이 불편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 2022 캠핑의자 추천 top5 순위였습니다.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